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강비율 성형외과. 오늘 할 것은 여기!
여기. 오늘은 성형외과의 거짓과 진실 이 편에 대해서 질문 드릴게요.
네네.
걷는 게 붓기 빠지는데 좋다던데 사실인가요?
음, 사실입니다. 붓기가 만약 있다고 칩시다. 붓기가 있으면 어, 우리가 이렇게 피가 왔다 갔다 하는 지역에 어떤 붓기가 이렇게 뭉쳐 있겠죠. 그런데 원래 우리가 어떤 붓기가 뭉쳐 있으면 그걸 어, 정맥과 림프라는 곳으로서 하수도 역할을 하는 곳에서 빼야 되는데, 수술이란 걸 하게 되면 정맥 기능도 떨어지지만 이 림프 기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럼 이 림프 기능이 떨어진 걸 보충해 줄 수 있는 게 뭐냐? 이걸 흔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쉽게 흔들어 주는 게 뭐냐? 운동을 하는 거죠. 걷는 정도의 운동을 하면 흔들어 주게 되고, 또 운동을 하게 되면 당연히 혈압도 올라가고 컨디션이 좋아지겠죠. 컨디션이 좋아지면 또 더 잘 낫게 되는 이중의 효과가 있어서 걷는 것이 좋습니다.
보톡스를 맞다가 안 맞으면 주름이 커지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톡스는 보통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속되는 가장 안전한 약이고요. 물론 부작용이 없진 않으나 오, 육 개월이 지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지 이럴 수는 있겠죠. 누군가가 보톡스를 이십 년을 맞았다고 칩시다. 그런 분이 없겠지만 있다고 치면 이십 년 맞다가 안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모르고 있었던 이십 년 동안의 노화를 갑자기, 갑자기 보게 되겠죠. 그래서 보톡스를 맞다가 안 맞으면 더 심한 노화를 보게 된다고 하는 거지, 실제로는 그걸 안 맞았으면 더 심한 노화를 보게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얼굴뼈를 깎으면은 골다공증이 온다는데 사실인가요?
거짓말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어, 만약 얼굴뼈를 깎아서 골다공증이 온다고 생각하면 한국 사람은 골다공증이 안 와야죠. 왜냐? 얼굴뼈 크기가 한국 사람이 서양인보다 아마 한 삼십 퍼센트는 더 클 거거든요. 그러면 서양인들은 골다공증이 오고 한국 사람 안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사각턱이나 앞턱, 광대 정도에서 잘라내는 뼈의 양은 실제로는 몇 밀리미리 단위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골다공증이 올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